이제 이어드릴 경기는 사백 미터, 이제는 남자 중등부 일 학년부 선수들이 어, 뛰겠습니다. 오늘 여덟 명의 선수가 출전하는 남자 중등부 일 학년부의 경기입니다. 사백 미터 결승전, 오늘 김태환 선수를 비롯해서 김성민, 전재준, 김민기, 장지후, 이은우, 김진건, 이종혁 선수가 나오고 있는 남자 중등부 일 학년부 사백 미터 결승전 경기입니다. 울산 스포츠과학중학교의 김태환 선수는 일 레인에서 뛰겠습니다. 서곶중학교의 김성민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이 레인. 삼 레인에서는 전라중학교의 전재준 선수가 달려갑니다. 사 레인 월배중학교의 김민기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오 레인 덕정중학교의 장지후 선수 달려가겠습니다. 육 레인 경산중학교의 이은우 선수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김진건 선수고요. 어, 강원 영월중학교의 어, 재학 중인 선수 칠 레인에서 뛰겠습니다. 팔 레인 서구중학교의 이종혁 선수가 출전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셋 하는 심판의 심판 총용이 울리기 전에 셋 소리가 나가게 차례시거든요.
네. 예.
그때부터는 움직이면 안 됩니다.
출발했습니다. 사백 미터 남자 중등부 일 학년부의 결승전입니다.
자, 페이스 안배가 중요한 경기라고 했어요.
네.
자, 처음에 오버페이스 하게 되면 후반에 상당히 힘들어집니다.
네.
그래서 일정하게 이븐 페이스로 처음부터 끝까지 달릴 수 있는 그 페이스 안배가 아주 중요한 그런 경기입니다.
네. 예.
아무래도 중학교 일 학년이기 때문에 어, 경기 경험이 부족하다고 할 수가 있죠.
그렇죠. 또 이런 전국대회 결승전을 많이, 어, 뛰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중학교에 올라와서 또 이런 사백 미터 경기에, 어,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자, 월배중학교 김민기, 그리고 전라중학교 전재준 선수.
네. 그렇습니다. 전재준과 지금 김민기의 이 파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직선주로에 접어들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선수가 우승을 차지할지 지켜보겠습니다.
자, 월배중학교 김민기가 앞서 나오죠.
아, 지금 월배중에 김민기가 올라옵니다. 월배중에 김민기 엄청난 스피드로 마지막까지 끌어가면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아, 김민기의 놀라운 질주, 막판 질주가 일품이었습니다. 오늘 금메달은 월배중학교의 김민기 선수가 차지를 하는군요.
네. 은메달은 전라중학교 전재준 선수가 차지하고요.
네.
음.
자, 월배중학교의 김민기 선수.
자, 중학교 일 학년인데 두 선수의 피지컬이 아주 뛰어나죠.
네. 네. 마치 고등학생 그 이상인 것 같은데요. 월배중학교의 김민기 선수가 금메달, 전라중학교의 전재준 선수가 은메달, 또 경산중학교의 이은우 선수가 오늘 동메달을 차지를 했습니다.
<laughs>
자, 아주 마지막까지 전재준 선수와 치열한 그런 한판을 펼쳤습니다.
자, 두 선수 똑같이 일 위와 이 위를 차지한 김민기와 전재준 선수 페이스를 보면은 상당히 부드럽잖아요.
네. 네. 네.
전혀 힘이 들어가 있는 것 같지 않고요.
네.
자, 여기까지는 전라중학교의 전재준 선수가 조금 더 빨랐습니다.
네. 자, 여기서는 앞서 말씀드린 지구력 경쟁이고요.
네.
또 하나 이제 정신력 싸움이거든요.
네. 자, 그 지구력 싸움과 또 정신력 싸움에서 마지막에 이제 월배중학교의 김민기 선수가 이겨내면서 어, 금메달을 목에 거는 월배중학교의 김민기 선수의 모습이었습니다.